안녕하세요. 이번에는 휴대성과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하는 저스 미니빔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살펴보신 후 꼭 최저가로 득템하세요. 좋은 빔 고르는 법 알려드릴게요. 딱 세 가지만 팩트체크하세요. 빔 프로젝터 렌즈 방식, 디엘피 방식인지, 오래전 출시된 구형 엘시디 렌즈와 비교 불가. 빔 프로젝터 필터, 같은 4K 지원이라도 모두 같은 4K 화질이 아닙니다. 제트유스 랩의 핵심 기술 Dynamic Vibes 필터 탑재, 빔 프로젝터 미러링, 안드로이드 and 애플 스마트폰 모두 완벽 호환. 어떤 기기든 삼 초면 바로 연결되는 미러링 기술. 저스미니빔 이 세대 어떻게 업그레이드 됐을까요? 가방에 쏙 들어가는 컴팩트한 사이즈는 그대로, 성능은 압도적인 업그레이드. 저스미니빔은 애플 기기도 완벽하게 호환이 됩니다. 아이폰은 물론 아이패드 등 다양한 기기를 미러링하여 무선으로 백이십 인치의 넓은 화면으로 즐겨보세요. 고객님들께 검증된 제품력으로 갤러리아 백화점 입점, 미니빔의 기준이 되다. 매순간 독보적인 4K 감성 필터 화질로 즐겨보세요. 같은 4K 지원이라도 모두 같은 4K 화질이 아닙니다. 저스 아이비의 핵심 기술 Dynamic Vibes 필터를 탑재하여 저스미니빔만의 제트유스 컬러로 풍부한 생동감을 느껴보세요. 같은 해상도여도 차원이 다릅니다. 제트유스 컬러를 경험해보세요. 다채로운 낭만을 빔에 달다. 저스미니빔 제트유스 필터. 일반 4K 화질보다 묘사되는 색감을 더욱 다채롭게 표현하여 풍부한 색감으로 몰입감 있는 영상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빠져들 수밖에 없는 선명함. 최대 4K 입력 지원으로 선명한 화면을 지원합니다. 몰입감 있는 선명한 화질을 지금 경험해보세요. 똑똑하고 뛰어난 두 개의 성능의 프로세서. 고성능 에암 코어텍스 에이 오십오 씨피유, 에암 말리 영 지 삼십일 엠피이 지피유가 만나 다양한 기능과 선명한 영상을 보다 부드럽고 신속하게 처리합니다. 고품질 프로젝터 전용 티디엘피 칩 탑재. 전 세계적으로 고품질 프로젝터에 사용되는 미국 티아이사의 디엘피 칩을 탑재하여 색번짐 없이 균일한 색감으로 원본 그대로의 감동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장시간 시청에도 변함없는 티아이 디엘피 렌즈. 엘시디 렌즈는 시간이 지날수록 화면 밝기가 서서히 감소하여 사후 관리가 필요합니다. 디엘피 렌즈는 수명이 다할 때까지 밝기가 유지되어 사후 관리가 별도로 필요하지 않습니다. 일반 디스플레이와 다르게 벽이나 스크린에 빛을 반사해서 보는 방식이라 장시간 다양한 콘텐츠를 즐겨도 눈 피로도가 없어 십 년 이상 거뜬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스 미니빔은 블루 라이트가 발생하지 않아 아이와 함께 장시간 사용해도 안전합니다. 벅차오르는 큰 화면이 주는 즐거움. 언제 어디서든 백이십 인치 넓은 화면을 마주해보세요. 지금껏 본 적 없는 작은 크기의 미니빔에서 나오는 선명함과 압도하는 몰입감을 경험해보세요. 어두운 곳에서 더 찬란하게 발휘하는 등대 같은 밝기. 어두운 장소에서도 칙칙함 없이 밝고 선명하게 다양한 콘텐츠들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안시, 루면, 명암비? 어떤 게 좋아야 화질이 좋을지 헷갈리시죠? 정답은 하나가 아닙니다. 화질은 복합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숫자만 높으면 화질이 좋은 것이 아닌 밝기와 명암비에 최적화된 값으로 세팅이 되어야 좋은 화질로 빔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경험에 부족함 없도록 안드로이드 십일 점 영 오에스 탑재, 기본 내장된 스트리밍 앱은 물론 앱스토어를 통해 다양한 콘텐츠들을 언제 어디서든 매순간 즐길 수 있도록 항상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즘 빠질 수 없는 스트리밍 오티티 서비스 기능도 지원해드려요. 유튜브, 넷플릭스, 왓챠, 티빙, 웨이브 등 다양한 스트리밍 앱 모두 이용 가능합니다. 꾸준한 자체 관리 소프트웨어로 원활한 앱스토어 업데이트가 가능합니다. 스마트폰 화면을 더 크게 보다. 무선 미러링 지원. 더 방대한 모바일이 콘텐츠들을 단 일 초의 연결만으로 더 큰 화면으로 즐겨보세요. 더 쉬운 제어, 에어 마우스. 간편한 핸들링 조작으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음성만으로 쉬운 컨트롤 조작. 작은 목소리도 정확하게 음성 인식하여 번거로운 자판 검색 필요 없이 음성만으로 저스 미니빔을 컨트롤해보세요. 리모컨 없이도 쉬운 컨트롤 조작. 상판에 터치 센서가 탑재되어 리모컨 없이도 손쉽게 빔 화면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어떤 위치에 있든 알아서 척척. 상하좌우 자동 왜곡 보정 auto keystone. 영화나 드라마 등 다양한 미디어를 시청하기 전 번거로운 준비 과정 필요 없이 전원만 누르면 자동으로 주변 환경에 맞게 왜곡 보정을 하여 반듯한 화면으로 시청할 수 있습니다.
더 정확하고 딱 맞아떨어지게. 기울기, 모서리 조정으로 사용자의 주변 환경에 맞게 수동으로 조절하여 화면을 세팅할 수 있습니다. 사운드 중요하죠. 내장 스피커 탑재. 저스 미니빔에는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미디어 재생 시 별도의 스피커 구매 없이 편리하게 바로 미디어를 즐겨보세요. 그리고 더욱 풍부한 사운드가 필요하다면 블루투스 연결로 스피커를 확장해보세요. 아주 낮은 저소음으로 영상의 몰입감은 두 배. 십오 데시벨 아주 낮은 소음으로 몰입 걱정 없이 한 손에 들어오는 미니빔 하나로 어디서든 한 손에 잡히는 크기, 편리한 휴대성, 대용량 배터리 탑재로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다양한 미디어를 즐겨보세요. 무선으로 매순간 즐겁게 캠핑장에서 무드 있는 빔 연출이 가능하며 야외에서 기억에 오래 남을 멋진 추억을 만들어보세요.